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Matt Griffith예요. 여러분 중에 3명 뽑아서 퀴즈쇼를 하고 싶습니다. 이기는 사람한테 상품도 드립니다. 얼마냐면 150달러 보내드리겠습니다. 한국 돈으로 얼마죠? 15만 원이죠. <laughs> 맞아요. 하여튼 제가 왜 하고 싶냐면 자주 이렇게 유튜브 비디오 올리잖아요. 하지만 제가 유튜브 비디오 만들 때 저만 말하는 거잖아요. 대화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재미있는 생각이 있습니다. 여러분 중에 3명 찾아서 이렇게 퀴즈쇼를 만든다면 이렇게 대화가 되고 재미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혹시 여러분 중에 재미있고 외향적인 사람 있다면 아래 제가 링크를 넣었어요. 그 링크 클릭해서 등록해 주세요. 제가 3명 뽑아서 내일 하겠습니다. 오늘 7월 13일이잖아요. 월요일이잖아요. 내일 하겠습니다. 한국 시간으로 7월 14일 오후 8시 30분에 비디오 만들겠습니다. 그 시에 제가 올리지 않고 그냥 비디오 찍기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시간 있다면, 그 시간에 자유 시간 있다면 등록해 주시고 제가 빨리 3명 찾아서 퀴즈쇼를 재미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재미있을 거잖아요. 등록해 주세요. 제가 3명 뽑겠습니다. 바이바이.